안녕하세요. 저는 함께 트레이닝 센터에서 트레이너로 일하고 있는 고지민 트레이너입니다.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대학생 때까지 야구선수로 활동한 경험이 있고요. 지금은 함께 트레이닝 센터에서 선수와 일반인 구분 없이 트레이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센터에서 근무한 지 삼 년 차가 되어가고 있고요. 고등학생 시절 홍수아 대표님을 만나서 어, 선수와 트레이너 사이로 지내다가 제가 대학교 때 이제 운동을 그만두고 트레이너가 하고 싶어서 대표님께 연락을 드렸던 게 연이 되어서 제이의 인생을 열심히 살아가고 있고요. 삼 년간 여러 가지를 많이 배워서 지도자분들 대상으로 제가 제 이름을 걸고 세미나도 진행을 해봤고요. 에스엔에스와 블로그 포스팅 홍보를 통해서 프로야구 선수 트레이닝 경험도 쌓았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저는 선수로 활동했던 경험들을 살려 어떻게 몸 관리를 해야 하는지, 어, 또 어떤 운동을 해야 하는지, 선수에게 정말 필요한 부분들을 선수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열심히 지도를 하고 있고요. 일반인분들 대상으로는 그 각자의 니즈를 충족시켜 줄 수 있는 트레이닝을 회원분들에게 전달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 이름을 들으면 제일 가는 야구선수 트레이너다 라는 수식어가 붙게끔 많이 배우고 노력하고 싶습니다. 어, 그래서 많은 프로 선수들 혹은 아마 선수들이 저에게 거쳐가면서 어, 훌륭한 선수, 유명한 선수가 될 수 있도록 대전의 이 야구 성지가 될 수 있는 함께 트레이닝 센터를 만들고 싶습니다. 선수들에게는 정말 필요한 부분들을 선수들에게 정말 잘 전달해 줄 수 있다라는 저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고요. 제가 몸으로 많이 적용을 하면서 선수들의 눈높이에 최대한 맞춰줄 수 있게 수업을 진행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있습니다. 또 뭐 일반 회원님들 또한 제가 이제 선수 경력이 있기 때문에 어, 운동 자체의 즐거움이나 혹은 뭔가 포기하고 싶거나 그런 동기부여가 생기지 않을 때 그런 부분들도 저는 충분히 채워줄 수 있는 자부심이 있다고 생각합니다.